드디어 이번에 게임 관련 업데이트를 했죠. 자, 1일차 보상이 신기합니다. 게임 티켓? 생소하네요. 자, 뭔가 좀 불안하긴 하지만 행운의 보석 상자, 보석, 뭐 헤드셋 이런 거 있고요. 그와 함께 미션형 이벤트인 게임의 달인 챌린지 한번 미션해 볼게요. 게임 파티에 참여해보세요. 괜찮고 달리기 완주하세요. 아, 꾸준히 달려보아요. 아! <laughs> 아니 이거 슬라임 때 겨우 올라갔던 것 같은데 무한의 땅 꼭대기? 아, 빡센데? 좀비 바이러스의 승리? 아! 난이도가 정말 심상치 않습니다. 게임 파티 이벤트는 처음이지만 이렇게 난이도가 높을 줄이야. 런웨이 별점, 그리고 3라운드 이상 5번 진출하기. 1일 퀘스트 게임거리 주최하나봐요. 그나마 다행인 건 게임거리 주최하는 1일 퀘스트에서 컨트롤 연습이라고 여기 트램펄린과 구름을 통해 장애물 달리기를 임시로 연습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거는 그래도 좋아 보이네요. 쭉 올라가서 이렇게 구름 밟고 구름 밟고 연습하는 공간인가봐요. 그리고 여기 좁은 길도 연습할 수 있어요. 구름 점프맵은 간단하게 클리어. 여기 있는 이 게임 티켓은 플투의 게임을 이 티켓을 내고 사용할 수 있는 입장권이라고 합니다. 개인적인 입장이지만 티켓을 내고 게임을 진행하는 건 조금 아쉬운 전략이 아닐까 싶네요. 이번에 새로 나온 민들레 퐁퐁 뽑기 과연? 아, 그럼 그렇죠? 테이블이네요. 무료 보상 보시면 이렇게 세 번째 보상에 티켓을 얻을 수 있는데요. 이번 이벤트를 깨려면 이 3번 보상까지는 꼭 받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특지 보상도 어김없이 돌아왔고요. 공방의 시즌패스 아이템은 나오지 않았습니다. 촬영할 때 저 알아봐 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다음 업데이트는 조금 편하게 나왔으면 좋겠네요. 이번에 새로 나온 게임도 있으니 그것도 다음에 리뷰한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안녕! 웨헤이!